일 분이면 당신의 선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세네카가 말한 우유부단한 사람들의 특징과 벗어나는 법입니다. 첫째, 생각만 많고 행동이 느린 사람. 생각만 하다가 늙어버리는 것이 인간의 가장 큰 비극이다. 완벽을 기다리지 마세요. 불완전한 행동이 완벽한 고민보다 낫습니다. 둘째, 모든 선택에 확신이 없는 사람. 결단을 미루는 자는 이미 하지 않기로 결정을 내린 것이다. 선택이 두렵다면 일단 작은 걸 먼저 정하세요. 결단력은 훈련으로 강해집니다. 셋째, 남의 판단에 휘둘리는 사람. 자신의 기준이 없는 사람은 남의 인생을 대신 살아간다. 하루 한 번, 오늘 내가 정한 기준 한 가지를 적으세요. 그게 쌓이면 남의 시선보다 나의 방향이 선명해집니다. 용기 있는 자만이 진짜 자유를 가진다. 결국 우유부단함은 용기의 결핍입니다. 결정이 두렵더라도 멈추지 말고 선택하세요.